운동을 가기 전에 간단하게 샐러드 파스타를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. 두부, 버섯, 방울토마토, 양상추, 더 건강한 닭가슴살, 통살구이 페퍼를 사용해서 파스타는 이 모양이 또 글루텐 프리여가지고 더 건강한 그런 느낌의 파스타입니다. 소스는 이 저당 오리엔탈 드레싱. 정말 간단하죠? 맛이 어떨지 타이머를 맞춰주겠습니다. 소금을 살짝 넣어줄게요. 이 오리엔탈 저당 드레싱, 다진 마늘을 한 정도? 맛있구만. 통살구이 페퍼도 50초 동안. 전 두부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많이 많이 구워줄게요. 소금, 후추. 재료 준비가 완성됐고요. 넣어봅시다. 옥수수 콘도 넣어줄게요. 너무 맛있다. 파스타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여기에 소스를 페퍼 통살구이 올리네. Good!